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인천 지역 시민단체로 구성된 인천주권찾기 캠페인 조직위원회가 출범했는데요. 이 조직위에서 발굴한 시민제안 공약 중 오늘은 환경 분야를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 물과 미래 최혜자 대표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인천물과미래 최혜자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먼저 각 정당에 전달한 시민제안 공약 중에서 환경 분야 공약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짚어볼까요?
네, 그 환경 주권 분야는 크게 두 가지로 각 정당에다가 제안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수도권이 사용하는 전력 에너지 쓰레기 시설의 인천의 집중 문제 해결과 그 두 번째는 무료 부담금 폐지 및 안전한 수돗물 대책 마련 두 가지를 갖다 제안해 놓은 상황입니다.
네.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서울, 경기, 인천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력의 공급시설인 그 발전소가 인천에만 집중이 되면서 주변 주민의 생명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문제가 있죠. 이 수도권 전력 사용 현안 그리고 어떤 대안이 있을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 인천에서 생산된 전력의 그 삼십일 퍼센트인 한 이만 이천오백칠십팔 기가와트만이 인천 시민이 사용하고요.
네.
나머지 약 구십, 육십구 퍼센트가 모두 서울이나 경기도 등 수도권으로 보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웅화력이 수도권 전력 수요의 이십오 퍼센트를 담당하는데요. 인천은 인천이 쓸 것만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수도권 지역의 공급지, 공급지 역할을 하면서 그 전기를 공급해주고 나머지 그로 인한 피해만 인천 시민들이 갖고 있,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로 인한 그 주민들의 건강권이라든가 환경권의 문제가 있어서 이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그 자기가 생산한 지역에서 생산량을 소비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각 지역에서 알아서 해야 되는 게 옳습니다.
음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영호화력 일, 이 호기에 대한 조기 폐쇄를 갖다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이 수도권 사용 전력 에너지 살펴봤고 또 서울, 경기, 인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공동으로 처리하는 이 수도권 매립지 이 부분 문제도 어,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사용 종료가 지금 예상이 되는데 일부에서는 쓰레기 대란도 우려하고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짚어주시고요. 또 박남춘 인천시장을 비롯한 여야 정치권의 공약이 현실성 있는지 그 부분도 좀 짚어주시지요.
네, 현재 그 환경부와 수도권 삼 개 시도로 구성된 사자협의체에서 대체 매립지 조성을 위해서 협의를 하고 있지만 환경부가 그 조성 주체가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참여 불가 입장 등으로 그 입장이 한 발자국도 앞으로 진전되지 못하고 있는 답보 상태에 있는 상황이고요.
네.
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대체 매립지가 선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대체 매립지를 선정을 해서 설계하고 인허가 거쳐서 조성까지 약 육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볼 때 이 지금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고요.
어.
이 매립 종료 공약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려면 이 대체 매립지 선정과 함께 아니면 각 지자체에서 발생하는 것은 폐기물 그 자체 매립장에서 조성을 해서 지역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자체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고요. 그게 안 될 때는 폐기물을 소각하기 위한 시설을 각 지역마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필요한데요. 지금 총선에 나서시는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쓰레기 매립장 종료에 대한 공약은 내세우고 있지만 각 자치단체의 소각장 설치는 반대하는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그 매립지 종료가 이천이십오 년에 이게 성공을 하려면 지금 총선에 나온 후보자들이 지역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큰 틀에서 인천의 쓰레기 매립지 종료라는 큰 틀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자체 그 지역구의 소각장 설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
음. 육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는 문제이니만큼 속히 진행이 돼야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초미세먼지 주범으로 지목이 된 영흥도 석탄 화력발전소 일, 이 호기에 대해서 지금 환경단체에서는 폐쇄 시기를 좀 앞당겨야 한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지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그 문재인 정부 출범하면서 미세먼지를 국가적 의제로 설정을 하고요.
네.
삼십 년 이상 노후 석탄 발전소 십 기를 임기 내 모두 폐쇄키로 하였고 여기에 이제 영흥화력 일, 이 호기가 포함이 되었는데요. 이 영흥화력 일, 이 호기의 문제, 이 문제가 지역의 미세먼지뿐만이 아니라 그 영종 지역뿐만 아니, 영흥 지역뿐만이 아니라 멀리는 강화, 서울, 경기도 수원시와 과천시까지 미세먼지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또 이로 인해서 그 지역 주민들이 호흡기나 심혈관계 질환이 다른 그 석탄화력 발전소 있는 데보다 월등하게 수치가 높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.
네. 자, 시민제안 공약 중에서 환경 분야 공약 지금 짚어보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안전한 수돗물 대책 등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죠. 사실 인천 지역은 작년에 적수, 이른바 이 붉은 수돗물 문제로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는데 관련해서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할까요?
그 일단 작년에 인천에서 붉은 수돗물 사태가 난 것은 이제 그 사실은 그 수계 그 전기 검사에 따른 그 주민들의 불편, 단수로 인한 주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서 수계 전환하는 과정에서 급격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일어났습니다. 근데 그 아시다시피 이제 수도관이라는 게 지하에서 매설돼 있고요. 또 저희는 그 원수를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팔당물을 끌어와야 되는 입장이라 그 일단은 상수 원수에 대한 수질의 안전성이 확보가 돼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이것이 그 주민들한테, 시민들한테 공급되는 과정에 대해서 그 상수도 인력의 전문성 확보와 또한 상수도 행정에 시민이 함께 참여해서 그 행정의 의사결정이나 안전하고 건강한 수돗물을 만들기 위해서 시민들이 같이 참여해서 수돗물을 직접 믿을 수 있어서 그 물을 직접 마시는 것이 이에 대한 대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시민제안 공약 중에서 환경 분야 공약 짚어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인천 물과 미래 최혜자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